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방학은 잘 보내고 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방학 동안에 다양한 경험과 다양한 활동들을 많이 하고 왔을 거라고 선생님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 수업하기 전에 간단하게 방학 동안에 무엇을 하고 왔는지 조금 이야기를 하고 난 다음에 수업을 하도록 합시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내용을 잘 듣고 와야 되겠죠. 그래서 2학기 때부터는 지난 1학기 때 배웠던 거 이후로부터 순환부터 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수업 방식은 1학기 때와 동일하니까 여러분들 항상 영상 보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순환, 혈액은 산소와 양분을 싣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혈액의 구성을 알고 혈액을 이루는 각 성분의 기능을 설명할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혈액 구성과 혈액의 기능만 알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헌혈 한 번쯤 해봤을 거예요. 헌혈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렇죠. 혈액이 필요하기 때문에 혈액이 이제 여러분들이 헌혈을 하는 거잖아. 그래서 이 혈액은 과연 어떤 기능을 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책에다가 한번 써볼까요? 자, 다 썼죠? 자, 넘어갑시다. 혈액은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한 영상을 보고 영상을 한번 보고 시작합시다.
자, 여러분은 동영상 잘 봤죠? 그렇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 혈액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봅시다. 여러분들 혹시 기억나요? 1학기 때 여러분들 직접 피, 즉 피를 뽑아가지고 우리가 현미경으로 보지 않았습니까? 그쵸? 그때 봤던 것들 중에서 가장 많았던 게 뭐예요? 그쵸? 그거 적혈구라고 선생님이 이야기를 해줬었죠. 그래서 적혈구들이 가장 많이 보였을 겁니다. 오늘은 이런 것들에 대한 특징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혈액은 몸무게의 약 8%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3분의 1 이상을 잃으면 생명이 위태로워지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영화나 이런 걸 봤을 때 갑자기 막 피가 철철철철철 흐르면 어떻게 해요? 그쵸? 뭔가를 붕대 같은 걸로 묶죠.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쵸? 너무 피가 많이 흐르면 어떻게 돼? 과다출혈로 어떻게 돼? 산소가 부족해가지고 사람이 죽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묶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면 약 3분의 1 이상을 잃으면 위태로워집니다. 그래서 혈액의 구성은 요 노란색인 액체의 성분인 혈장과 붉은색의 고체 성분인 혈구로 이루어져 있는데, 요 혈장은 약 55%, 혈구는 45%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를 이제 혈액이라고 하는데, 혈장과 혈구를 합쳐서 혈액이라고 하는데, 이 혈액이 붉게 보이는 이유는 뭐 때문에 그럴까요? 그렇죠. 요 혈구가 약간 붉으스름하게 보이기 때문에 혈액은 빨갛게 보이는 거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럼 혈구 중에서도 어떤 것이 붉게 보이기 때문에 과연 요 혈액이 빨갛게 보이는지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혈장은 약 구성이 약 90%가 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포도당과 물, 아미노산 같은 영양소를 비롯한 여러 가지 물질이 녹아 있는데, 여러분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게 뭡니까? 그렇죠? 소화죠, 소화. 소화의 결과, 즉 이제 여러 가지 영양분들이 이제 소화가 돼서 녹아 있는데, 그게 이제 어디로 가야 된다고 했어요? 그렇죠. 조직으로 가야 된다고 했었죠. 그럼 조직으로 가려면 이놈들이 어떻게 해야 돼? 뭔가 이 운반체를 타고 움직여야 되겠죠. 그렇죠. 이 운반체가 뭐냐면 혈장입니다. 혈장. 혈장에 이런 영양소들이 녹아 있어요. 그래서 이 혈장은 세포의 영양소를 운반해주고, 또 이제 영양소를 운반해줬어. 그러면은 이 영양소를 받고 거기 있는 세포가 뭘 합니까? 그렇죠. 호흡을 하죠. 그럼 호흡을 통해서 만들어진 뭐가 있어요? 그렇죠. 노폐물이 있겠지. 그럼 이 노폐물을 어떻게 해야 돼요? 밖으로 내보내줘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 노폐물은 뭘 타고 와야 돼? 그렇죠. 즉 혈장을 통해서 이 노폐물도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혈장의 기능은 세포 영양소를 운반해 주기도 하면서 세포에서 만들어진 노폐물을 운반해 주는 역할, 즉 간단하게 말하면 뭐 운반해 주는 역할이라고 하면 되겠죠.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혈장 대부분 90%가 물로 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요 기타 10% 중에 약 8%가 아마 혈장 단백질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알 필요는 없고 대부분이 물로 구성되어 있다. 이 정도까지만 알면 되겠습니다. 이 실험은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건데 영상은 넘기고 간단한 설명을 좀 할 게 있어서 이 설명을 듣고 좀 넘어갑시다. 여러분들 이 실험 순서대로 했었죠. 이 사혈기를 손가락을 찔러가지고 뭘 뽑아냈습니까? 그렇죠. 피를 뽑아냈죠. 피를 뽑아내가지고 요 글라스 유리에다가 피를 떨어뜨렸죠. 요 밑에 있는 이 글라스를 뭐라고 하냐면 슬라이드 글라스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슬라이드 글라스. 여기 위에 조그만한 요 유리를 뭐라고 하냐면 커버 글라스, 그러니까 덮개 유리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다가 요 슬라이드 글라스에다가 혈액을 떨어뜨리고 덮개 유리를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요 커버 글라스를 쓱 이렇게 요 혈액에 있는 밀면서 밀면서 이거를 덮죠. 밀면서 얇게 피면서 덮죠. 그 이유가 뭐냐면 이거를 그냥 무작정 이게 밀거나 당기면 뭐가 되냐면 여기 있는 혈구들이 상합니다. 상하기 때문에 요 혈액이 있는 요 반대 방향으로 쭉 밀으면서 얇게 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이게 좀 중요하겠죠. 이렇게 얇게 피는 이유는 여기 있는 뭐를 상처가 안 되기 위해서, 그렇죠. 혈구가 상처가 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쓱 밀면서 덮개 유리를 덮습니다. 그리고 얇게 피는 이유는 뭐겠어요? 그렇죠. 이거를 더 뭉쳐있으면 잘 안 보이겠지. 그렇기 때문에 얇게 피는 겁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 얇게 편 용액에 메탄올을 떨어뜨리고 김사액을 한 방울 떨어뜨린다고 했는데, 메탄올을 떨어뜨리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세포들을 살아있는 상태로 고정시키기 위해서 메탄올을 떨어뜨립니다. 뭐라고요? 세포들을 살아있는 상태로 고정하기 위해서 메탄올을 떨어뜨리고, 김사액을 한 방울 떨어뜨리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여러분들 좀 이따가 배우겠지만 혈구를 제외한 나머지 이제 혈구에서 이제 백혈구, 적혈구를 제외한 나머지 혈구, 이제 백혈구는 안 보여요. 그러니까 적혈구만 이제 붉게 보이기 때문에 잘 보이는데 백혈구는 투명해서 보이지가 않습니다. 근데 백혈구의 특징이 뭐냐면 핵이 있어요. 핵. 그 핵을 염색을 시키면 백혈구가 잘 보이겠죠. 그 백혈구를 보기 위해서 김사액을 떨어뜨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혈구 안에 있는 핵을 염색하기 위해서 김사액을 한 방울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김사액 한 방울 떨어뜨리면 약간 보라색 같이 보여요. 보라색으로 핵이 염색이 됩니다. 그래서 백혈구하고 적혈구를 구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김사액을 한 방울 떨어뜨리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3, 4분이 지난 후에 김사액을 물로 씻어내고 말린 다음 덮개 유리를 덮어 현미경으로 관찰하면 우리가 지난번에 봤던 그런 모습들이 이렇게 보이겠죠. 보시면은 이 적혈구들 대부분이 있는데 그 사이에 백혈구가 하나 꿈쳐 있죠. 근데 이 백혈구 가운데 보면 이렇게 좀 이상하게 생긴 게 있죠. 이런 것들 뭐냐면 핵입니다. 핵. 백혈구 핵. 이 핵을 염색을 하면 이 백혈구가 보여요. 염색을 하지 않으면 얘는 투명해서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봤던 것들 중에서 요 혈구는 종류가 몇 가지입니까? 그렇죠. 적혈구와 백혈구 두 종류가 관찰이 되고, 혈구의 모양은 어떠한지 비교하여 설명해 봅시다. 요 혈구, 요 적혈구는 약간 모양이 어때요? 그렇죠? 그러니까 좀 원반처럼 생겼고 가운데가 움푹 파여 있고, 백혈구는 뭐 그냥 둥그스름하게 생겼는데 백혈구는 딱히 모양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많이 보이는 혈구는 적혈구고 가운데가 오목한 원반 모양이며, 다른 혈구, 즉 백혈구는 이 혈구보다 훨씬 적게 관찰되지만 크기가 크고 모양이 불규칙하며 뭐가 있다? 핵이 있습니다. 핵이 있습니다. 그래서 백혈구에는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이 있으면 혈소판은 보이지가 않아요. 현미경이 잘 안 좋아서 아마 잘 보이지 않습니다. 있으며 적혈구가 가장 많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럼 요 각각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들이 어떤 기능을 하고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고 마무리를 합시다. 그래서 요 그림에서는 요 적혈구는 이렇게 원반처럼, 백혈구는 좀 크게 크고 불규칙하고, 적혈구는 무슨 본드처럼 생겼죠? 이렇게, 아니 적혈구가 아니라 혈소판, 선생님 말 정정합니다. 혈소판 본드처럼 생겼죠? 자, 이 특징에 대해서 좀 알아봅시다. 그래서 적혈구의 특징은, 적혈구는 가장 많아요. 혈구 중에서 가장 많고 가운데가 오목한 원반 모양이며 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붉은색을 띠는 요 헤모글로빈, 요 특징이에요. 요 헤모글로빈이 있어서 붉은색으로 띠는 겁니다. 만약에 헤모글로빈이 푸른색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피 색깔은 무슨 색깔일까요? 그렇죠. 푸른색이 될 수 있고, 혹은 요 헤모글로빈 색깔이 만약에 노란색이다. 그럼 피 색깔은 노란색, 혹은 파란색이다. 그럼 피 색깔은 파란색이 되겠죠. 그냥 우연찮게 붉은색을 띠기 때문에 피 색깔은 붉은색이 되겠습니다. 요것들의 기능은 산소를 운반해요. 뭘 운반한다고? 산소. 그래서 조직세포가 호흡을 하려면 산소가 필요하잖아요. 그럼 그 산소를 조직세포까지 가야 하는데 그게 이 산소가 어디 결합해서 가는 거예요? 그렇죠. 요 헤모글로빈, 즉 적혈구에 있는 헤모글로빈에 결합을 해서 조직세포까지 갑니다. 그럼 조직세포에서 가요. 가면은 이 헤모글로빈이 가지고 있는 산소는 어디로 이제 운반이 되는 거예요. 그쵸? 결국엔 조직세포로 운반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산소가 분리되어서 조직에 제공을 하게 되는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산소를 가지고 있는, 산소를 이제 결합하는 요 것은 헤모글로빈이라고 좀 알면 좋을 거예요. 헤모글로빈. 다음, 백혈구의 특징은 혈구 중 수가 가장 적어요. 아까 봤던 것처럼 가장 적고 가장 크면서 모양은 불규칙적이고 뭐가 있습니까? 핵이 있었죠. 그래서 이 핵이 있기 때문에 아까 무슨 용액을 가지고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그죠? 김사액을 가지고 이제 염색을 시켰죠. 그래서 핵을 보는 거였습니다. 그 이유는 색깔이 없기 때문에 염색을 해서 보는 거였죠. 얘네들의 기능이 뭐냐? 얘네들은 식균작용을 하는 기능을 하고 있는, 식균작용이 뭐냐면 세균, 우리 몸에 있는 세균이 들어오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그래서 세균을 잡아먹는 식균작용을 합니다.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들 만약에 손가락에서 상처가 났어. 상처가 나면은 거기에 이제 피들이 많이 나오겠죠. 그와 동시에 주변에 있는 공기에 있는 세균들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려고 하겠지. 그럼 그 세균들이 몸속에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그러면은 안 되니까 그 주변에 상처가 나 있는 쪽에 백혈구가 많이 갑자기 생깁니다. 나와요. 만들어진 백혈구가 그쪽으로 몰려요. 몰려가지고 주변에 있는 뭐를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세균을 없애버리는 기능을 하게 되겠습니다. 백혈구의 특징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혈구 중에서 이제 가장 작은 혈소판, 그리고 모양이 불규칙적이고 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크기로 봤을 때는 가장 큰 게 뭐예요? 그렇죠? 백혈구, 그 다음에 적혈구, 혈소판, 그 다음에 핵이 있는 거는 백혈구, 핵이 없는 거는 적혈구하고 혈소판, 이런 것들 특징을 좀 알아둘 필요가 있겠죠? 크기하고 핵. 그 다음에 기능으로는 혈소판은 혈액 응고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게 뭐냐? 여러분들 만약에 피가 철철철철 나요. 그럼 그 피가 계속 철철철철철 나면 좋을까 안 좋을까? 안 좋겠죠? 그러면은 그 피가 철철철철 흐르는 것을 막아야 되겠죠. 어떤 놈이 막아야 되겠죠? 그 막는 역할을 하는 게 혈소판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면은 요 상처 부위에 요 노란 것들이 많이 있죠. 이게 혈소판인데 빨리 막아, 빨리 막아, 적혈구 나가려고 하고 있는데 빨리 막아, 빨리 막아라고 써있죠. 그래서 여기를 막습니다. 막으면 뭐가 되는 거예요? 피가 더 이상 안 나오죠. 그럼 뭐가 돼? 딱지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그 피딱지가 되는 거겠죠. 그걸 또 뜯으면 어떻게 돼? 또 피가 계속 나오지? 그러다가 또 다시 먹고 그쵸? 이런 기능을 하는 게 혈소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중요한 건 혈액의 구성. 혈액은 뭐로 되어 있고, 그렇죠? 혈장하고 혈구, 또 혈구는 또 뭐로 되어 있습니까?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으로 되어 있었죠. 이런 것들, 혈액과 혈구의 종류와 또 기능, 이 혈구들의 기능에 대해서 좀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